안녕하세요. 야채 맛있게 먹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미쳤어요. 야채가 너무 너무 맛있어요. 야채가 마구마구 먹혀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야채를 사가지고 이렇게 미리 씻어서 잘라 놓으면 좋습니다. 저는 평소에는 이렇게 잘게 잘라 놓지는 않는데, 저는 뭉텅이로 잘라 놓은, 좀 큼직하게 잘라 놓는 걸 좋아하고, 이거는 저희 와이프가 잘라준 거고요. 양배추 이런 것도 미리 잘라 놓지는 않고 그냥 뜯어 먹는 방식으로 보통은 먹습니다. 나중에 이 식습 먹는 방법이라든가 비만 관리에 대해서 나중에 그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은 그 야채를 맛있게 먹는 방법, 맛없는 야채가 맛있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마요네즈를 한 스푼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 역시 한 스푼 정도 넣고요. 대충 넣으면 됩니다. 대충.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포인트는 바로 마요네즈와 케첩 넣죠. 이건 그릭 요거트인데 시중에 많이 팔고 있으니까 아무거나 넣으시면 됩니다. 크게 3스푼인데 이게 크게 떴으니까 이제 양은 한 6스푼, 한 9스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비율은 한 8대 1대 1 정도 됩니다. 이거를 잘 섞습니다. 끝입니다. 이 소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맛있습니다. 진짜 야채가 어마무시하게 맛있어져요. 마구 들어갑니다. 양이 많죠? 이게 소스입니다. 비율은 8대2, 9대1. 처음에는 좀 원하시면 케첩이나 마요네즈를 좋아하셔서 자기 본인은 더 넣으셔야 되겠다 그러면 처음에는 조금 넣으셔도 되고, 이제 적응이 되시면 나중에는 적게 넣는 거로 나중에는 9대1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먹어봅시다. 이 끝입니다. <laughs> 야채 먹는, 맛있게 먹는 방법. 스푼을 넣고 야채를 먹고 소스가 많기 때문에 퍼먹는 맛이 먹습니다. 이 먹는 방법이 어렵지가 않잖아요. 먹어주면 됩니다. 먹어요. 소스 먹어주고 먹고. 야채를 얼마나 먹을까요? 이 소스 없어질 때까지 먹는 겁니다. 이제 유튜브를 틀어놓고 보면서 먹겠습니다. 좀 먹을 때는 동영상을 보면서 먹습니다.
就在刚刚，两名异国他乡的中国人误入非洲南苏丹战区，随后当地军方对他们进行火力覆盖。突然，中国小伙举着一面红旗，他想试图把它展示在所有人面前，告知对方咱是中国人。由于距离较远和
이렇게 먹으면은 진짜 야채가 끝없이 들어갑니다. 끝없이 들어가. 야채를 엄청 많이 먹어야 돼요. 야채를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이 소스랑 먹으면. 먹게 되면 뭐가 좋은지 아세요? 쾌변이 나옵니다. 쾌변이. 그리고 속이 평소보다 편안해집니다. 살 빠지는 거야? 당연하죠. 살 빠집니다. 야채를 많이 먹으면, 야채를 많이 먹는다는 건 다른 거를 덜 먹게 된다는 거거든요. 야채를 배부를 때까지 먹어야 된다. 다시 만들어 놓은 소스를 다 먹을 때까지.
유로파리그 결승 응원하고 LG 스타일러 받자.
팬들의 청운이 채택에 화답합니다. 역시
요즘에 저는 당근이 진짜 땡기더라고요. 당근이 너무 맛있습니다.
결승 적시타를 때렸어요. 높은 볼, 스윙 삼진.
당근 많이 먹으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곳에서 태어난 선수고요. 타이밍을 완전히 놓쳤습니다.
루킹 삼진
들어올렸습니다. 좌중간.
그리고 또 여기서 소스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이게 지금 핵심입니다. 이게 야채를 맛있게 먹는 최고의 방법. 여기 이 세 가지 소스 중에 뭐가 핵심이겠습니까? 그릭 요거트가 핵심입니다. 그릭 요거트가. 지금 요거 두 개 섞고 요거 섞었잖아요. 원리를 아셔야 돼요. 원리는 그릭 요거트예요. 모든 것과 섞으면 좋다. 원하는 모든 것을 가져다가 만드시면 되고요. 토마토만 해도 되고 케첩만 해도 되고, 초고추장으로 해서 먹어봤는데 맛있다. 초고추장으로 해도 되고 섞어도 되고, 올리브오일 인터넷 유튜브 보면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거를 다 그릭 요거트와 섞으시면 됩니다. 비율은 8대2, 궁극적으로는 9대1까지 하셔도 되고 9대1이 좋은 것 같아요. 포인트는 그릭 요거트라는 거 원리 아셨죠? 뭐 외울 게 없어요. 그죠? 그릭 요거트와 다른 소스를, 내가 원하는 소스를 섞는다. 9대1로 섞는다. 끝! 얼마나 쉽습니까?
코스 좋아요.
우실 떠갑니다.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어우.
타구 이정후가 끊었습니다. 그러나 인디아 2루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원아웃 이후 2루타 또 한 번 로열스의 찬스입니다.
별걸 다 찾아줬습니다.
들어올렸습니다. 파스쿠안티노의 타구가 오른쪽으로 멀리 넘어갑니다. 드디어 영의 균형이 깨집니다. 팀 내 홈런 1위 파스쿠안티노.
자, 제가 파스쿠안티노는 오히려 더 조심해야 된다. 사이드랑 승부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스코어 2대0 로열스가 먼저 앞서갑니다. 불펜으로 들어와서 훨씬 강해진 린치 4세. 라모스 1번 타자 잡아당겼습니다.
좋아요.
왼쪽 좌익수 앞에
네.
두 번 타자와 1번 타자의 연속 안타.
내가 5월의 사나이다. 두 번이나 오랫동안 허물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죠.
세 번째로 허물면 역전되는 겁니다.
이정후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2구째를 당겼습니다. 이정후의 타구가 우측 안타. 깊숙하게 1루자 3루 통과 홈까지. 이정후는 2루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1루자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3루 안쪽처럼 따라붙는 자이언츠입니다.
자, 팬들의 청춘의 찬스에 화답합니다.
끝까지 한번 보세요. 야채가 얼마나 먹게 되는지.
역시 2루타 슈퍼스타입니다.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먹는 겁니다.
자신의 무안타 행진을 아주 극적인 순간에 깨버립니다.
13번째 2루타. 아, 잘 쳤어요.
이정후가 적절하게 걷어내면서 2루자를 홈까지 불러들였습니다. 아주 귀중한 안타입니다.
네.
4구째 빗맞았습니다.
아, 자, 잡을 수 있나요?
떴습니다. 파울 지역 못 따라가는데요. 더그아웃 앞에서 잡았습니다.
네. 보직이 변경됐다고 해서 좀, 예.
3구 강타 센터 쪽에 안타. 시즌 첫 불펜 등판 첫 타자에게 안타를 내줍니다.
근데 이승현은 설마 네가 3개 연속 스트라이크 던지겠니 하고 기다릴 수도 있어요.
예.
음?
건방진 타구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자, 이정후.
이정후가 잡고 3루를 선택. 그러나 2루자는 홈까지 돌아왔고요.
야, 이정후 좋은 수비. 네.
네, 렌프로를 태그 아웃 시킵니다.
한 점만 줬네요.
3아웃.
3대1 지고 있습니다.
람지 웨이드 주니어는 또 이제 대타로서 굉장히 좀 좋은 활약.
들어올립니다.
와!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대타 안타 성공. 원아웃 이후에 출루 성공 자이언츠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9회, 아,
높은 볼 돌았습니다.
네.
스윙 삼진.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점수 3대1 로열스가 양팀의 3연전 첫 경기를 잡아냅니다.
역전하지 못하는 걸 지고 말았습니다.
양궁에선 10점 과녁 한가운데에 더 작은 과녁, 일명 X10이 있죠. 여길 명중시키면 우스갯소리로 11점을 줘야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말 하는데요. 이게 현실이 됐습니다. 서대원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세계 양궁연맹은 다음 달 튀르키예에서 열리는 월드컵 대회에 기존의 10점제가 아닌 11점제를 시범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10점 과녁 안쪽에 있는 지름 6.1cm X10에는 10점이 아니라 11점을 주는 겁니다.
와,
うん。
なんか重く。
一個一個あんまり名前知らんけど、全部あれ。からしすごいな、これ。うん。
うん。
めっちゃ辛いけど、ちゃんと。
私もピータンですよね。
ピータンもピータン。
계란 아니야?
うん。
意外とピータン嫌いな人多いやんか。あ、日本結構。
馴染みないから。
そう、ないって言うから、結構癖があって食えへんもんやと思ったけど、全然癖なかった。うん。
いい匂い。
うわ。
うわ、もう美味しい。
유산슬。
동희 씨를 만났어요. 저 옷걸이 봐.
300만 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사주게 할래? 뭐? 무인양품과 관련된 호텔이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황학동 같은 데인가? 너무 맛있다. 이거야. 도쿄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더니 누나 도쿄세요? 이러고 카톡 온 거야. 자기도 도쿄래. 지금 메구로 거리에서 동희 씨를 만났어요. 이 동네 와봤어?
그럼요. 저는 자주 오죠.
아, 그래?
나카메구로 빈티지 유명한 데여가지고 치바현에 디즈니 행사가 있어가지고 초대를 해줘가지고 스타워즈 새로운 시리즈 제작 발표회 혹은 굿즈 같은 거 여러 가지 보고 나서 그 뒤에 일정은 이제 자유 일정으로 해서
응. 잠깐만.
소매치기 당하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콧물이 계속 나. 휴지 하나만 살까? 내가 빨리 사갖고 올게.
그러니까 지금 자유여행으로 이제 한 일주일 정도를 잡아놓고 그리하여 누나를 만나게 됐습니다라는 얘기를 너무 길게 얘기해서
너는 그럼 일본 오면은 주로 뭐 해? 쇼핑해?
저는 완전 주로 쇼핑이죠. 오늘 아침에 캐리어를 하나 더 샀습니다. 네.
뭔지 알아.
도저히 담아갈 수가 없어가지고.
에, 티셔츠 오케이.
아니 근데 왜?
Do you know 아, you don't know?
아니 왜 나를 자꾸 물어봐?
아. Do you know him?
프로듀서.
프로듀서? 유튜브 프로듀서.
아, 프로듀서.
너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다, 동희야. 장난 아니지. 동희야, 이런 게 인기야.
맞아요.
알아?
근데 웃긴 건 지금 저분이 한국 코너를 안 했으면 그런 걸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일본 개그맨 중에 뭐 닮은 사람이 있나?
야! 지 못 알아봤다고 또 물어뜯는다, 또.
아니. 여기 되게 좋은 데인데, 그죠?
와, 여기 예쁘다.
이게 만약에 분홍색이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시즌에 여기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저런 편집샵이 있어가지고 저런 데 인기 많아요.
어, 저런데? 진짜 예쁘다.
다 먹었네요.
여기 마음에 들어.
근데 누나 잠깐만요. <laughs> 이거 지금 여기 날벌레가 누나 그 머릿속에 지금 이제 집을 틀어가지고
어떡해. 뜯어봐. 진짜 이 있는 거. 아, 진짜.
누나 코머리 코머리 잘하죠.
코머리?
옷을 아주 잘하는 애죠. 옷을. 원단도 좋고 가격대도.
다 먹었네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